안녕하십니까, 백한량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특장라레 가이 완성하는 영상입니다. 이동용으로 만들 생각이고요. 급가속, 노접보조, 고감 가져왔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혹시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목재질 있는 분 있나요? 어떤 거라도 상관없는데. 이렇게 얘기하면 잉글 못 갖고 오는 거 아니요? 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특장라레. 한량님이 띄우신 건가요? 네, 제가 띄웠습니다. 오늘 영상 올라갈 거고요. 잉글목이 어때서? <laughs> 갖고 와봐, 그럼. 신성로마 목재질인가요?
충전 방법 몰라서 네이버 찾아봤네요. 과장님 빨리 퇴원해서 돌아와 주세요.
아스타르테님께서 백한량에게 5,000냥을, 아니 감사합니다. 충전 방법을 몰라서 네이버 찾아봤습니다. 아니 물어보시지. 바로 알려드릴 텐데. 과장님 빨리 퇴원하세요. 저도 같이 얘기해줄게요. 과장님 돌아와요. 돌아오세요 과장님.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강증 부족한 거 아니야 이거? 140장. 야, 이거 부족할 빌이다. 일단 최대한 만들 수 있는 데까지 해볼게요. 안 되면은 뭐 시간을 멈춰야지 뭐. 자, 일단 노부터 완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특장라가 군배 중에 제일 좋은 배예요? 아니요, 비운의 선박입니다. 특장라의 눈물 나는 스토리 알고 계십니까? 정말 슬픈 선박이에요. 완성하면 아마 이거 한동안 타고 다니지 않을까? 자, 일단 지금 저희 목재 갖고 있는 분 없어요?
최근은 실패도 많이 하기 때문에 잘 만들어야 돼. 급에 주대염 싫어요. 4배예요. 신성로마? 상관없어. 베네목 만들어주세요. 공인은 와서 받으면 되고. 자, 지금 이제 패치 이후에 실패 확률이 늘어나서 직접 한 땀 한 땀 수치 파악해가면서 만들어야 됩니다. 아마 이 정도는 있어야 될 거야. 어우, 다른 분이 이거 주러 오셨나봐. 아, 귀빈가, 아, 귀빈목을. 아니, 이 귀한 걸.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귀한 거를. 이게 그 며느리도 안 준다는 귀빈목이에요, 여러분. 와우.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thank you. 고마워요.
0 억두카짜리.
귀빈목이 보라색이에요. 아닌가? 귀빈목이 분홍색인가? 약간 연보라 아니야? 분홍과 보라 사이? 어, 분홍과 보라 사이. 근데 특장라레랑 어울릴라나?
아, 잠깐만, no가 너무 많다. No! 에이, 설마 실패했겠어? 고로띠, 와, 대성공했네. 선에 올리는 게 지옥인데, 이제. 아, 별로 안 이쁘대요. <laughs> 큰일났다. 별로 안 이쁘다, 생각보다. 생각보다 많이 안 이쁘다. 어떡하지? 준 사람 성의를 생각해서 예쁜 걸로 하시죠. 아, 너무 예쁘고, 너무 달달하고. 역시 특장라레는 분홍색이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근데 이거 선에 되게 많이 올려야 돼. 완성해서 팔면 얼마쯤 나오냐고요? 글쎄요. 얼마쯤 나올까? 한참은 더 올려야 되네. 그렇지, 한방. 자, 돈 더 꺼내봅시다. 저 글드가 특나무나 로나길이었으면 뭐 그렇게 많은 걸 바랍니까?
뭔가 염? 아니, 아이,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응? 어? 급가속 조합해야겠네요. 실패했네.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여러분. 급가는 그냥 붙이는 건데 혹시 글든가요? 글드 하신 건가? 승계하려 그런 거지? 어우, 재채기. 아! 아, 강비기. 아, 승계하려다가 실패한 거구나.
지 승계도 가능한 거죠?
1지에도 승계 가능해요. 예. 1지 승계 아니면 3지 승계 아니면 6지 승계. 셋 중 하나지. 자, 선박장인의 비전 설계도 선물 받은 겁니다. 자, 강증 이제 앞으로 7번 정도 강화할 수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이거 한 번은 그냥 강화하자. 저번에 사바나 글당한 걸 봤는데 그게 안 뜨는 게 놀라웠다고요? 하지만 이번에는 4번 만에 가위를 띄웠지. 역시 글드는 운이야. 그냥 생각 없이 글드했는데 그냥 떠버리잖아? 거북선은 원래 클리퍼보다 느린가요? 거북이가 좀 느리긴 해요, 원래. 이거는 정방방 넣어서 실패 안 한다는 마인드로 하나 가고, 하나는 이동막 넣자.
저 멀리서 뭐가 천천히 다가온다 했더니 거북선이라고요? 해적인가요 혹시? 잠깐만, 나 정망망을 2개 샀어. 야, 버릇이 이걸? 아니, 잡조벨이 늘었어. 아, 안 쓰는 잡조벨이 늘었어. 개슬프다. 습관이라는 게 무서운 거거든. 날 이렇게 엿먹이다니. 충분히 완성할 수 있겠네요. 자, 강화비도 많이 많이 들 겁니다. 이제 거의 다 완성했고요. 계속 보면서 퍼센트 맞춰가면서 선박 완성하시면 돼요. 상한치를 좀 상회하게. 빠빠빠빠빠빠빠빠빠. 그래도 다행인 건 큰 타격은 없다는 거야. 그나마 다행이지. 자, 거의 다 완성했거든요. 이제 전용함이랑 스킬은 이미 달아놨으니까 미리 달아놨거든요. 이거 영상 찍기 전에. 그래서 아마 지금 바로 완성하고 바로 탈 수 있을 거예요. 자, 돈이 윽소리 나게 들죠? 기대한다고요? 근데 내가 노저 스킬이 별로 높지가 않아가지고 기대를 하셔도 <laughs> 멋진 모습 못 보여줄 것 같은데.
근데 다 합쳐봐야 16랭인가? 밖에 안 돼가지고 다 합쳐 15랭 정도 될라나? 야, 근데 내 손으로 가위 선박 만들 줄 몰랐다. 특히 옛날에 바사 이후로는 처음인 것 같아요. 캐시조빌이 부족한 현상인데 이건? 한 두 번 정도 강화를 더 해야 될 필인데 느낌이? 특수톰 하나만 있으면 돼. 특수 스톰 세일 하나 삽니다. 3에 사요. 파는 분 있나요? 하나만 있으면 돼. 하나. 그거 하나에다가 이동망 두 개를 넣어갖고 하면 바로 완성입니다. <clears throat> 아, 급하니까 4에 사자. 요즘 글도 잘 나오냐고요? 예나 지금이나 나올 땐 나오고 안 나올 땐 안 나오지. 뭐 옛날이라고도 잘 나온 건 아니었잖아. 야, 파는 사람이 없나? 9월 7일에 있는 아카데미 참여할 거냐고요? 예, 웬만하면. 음?
자, 비싼 값 주고 샀는데 만약에 강화 실패한다면 울 겁니다. 그래, 아까 말했지. <laughs> 이거 하고 나면 돈 없다고. 딱 맞췄네요. 예. 정확하게 맞췄어. 곧 운다고요? 저기 저준가요? 울 리가 없지. 진짜 완전 실패하지 않는 이상 떨어질 리가 없어. 됐다, 받았다. 나이스. 아, 안돼. 이거 조속 올라가면 풀리는 거야. <laughs> 어떻게 이래? 나한테 어떻게 이래요? 조속 올라가면 풀려 저거. 아, 황당무계하다. 1만 더 올리면 돼. 그럴 땐 제독실이지. 자, 1만 더 올리면 됩니다. 에이, 설마 안 올라가겠어. 자, 제독실이 0에서 2입니다. 평장만 돼도 1이 올라가요. 에. 설마. 에이, 설마. 에, 36억 있던 거 다 썼습니다. 에이, 설마. 그러니까 안 올라가면 이상한 건데. 마침 선에도 올려야 됐어. 잘 됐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디! 아, 달달하고요. 완벽했습니다. 자, 일단 특장라레를 완성을 했고 지금부터 한번 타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가 바로 특장라레. 보시면은 도시 두 개밖에 안 달려요. 근데 기본 도 수치가 좀 높습니다. 도시 두 개밖에 안 달리는데 기본 도 수치가 높아요. 자, 한번 타고 나가보도록 하죠. 자, 이 배가 어떤 배인지 보여드릴게요.
생각보다 배가 크죠? 되게 생각보다 배가 크지? 가자! 바다로! 강화하는데 돈이 많이 드네요. 네, 좀 많이 듭니다. 봐봐, 생각보다 배 엄청 크죠? 앞에 포세이돈상인가? 아닌데? 죽창? 야, 가이 빨라, 빨라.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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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빨라. 슥. 아, 성능 좋구요. 여기서 조숙 올라가면은 더 올라갑니다, 성능. 자, 여기서 조숙이 200이 꽉 차는 순간 성능 더 올라갑니다. 대략 이게 한 500대가 되고 이게 300대가 될 거예요. 대략적으로. 야, 아유, 이쁘게 잘 만들었다. 약간 이 비주얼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되게 좋은 배예요. 이동속도가 느리냐? 절대 아닙니다. 이동속도는 빠른 편이에요. 전용함은 재료만 있으면 언제든지 바꿀 수 있습니다. 특장라레알 완성된 거 얼마 정도 하나요? 문제는 특장라레알이 판매하는 사람이 없어요. 예, 많이 없어요. 완성품 갖고 있는 사람도 많이 없어요. 옛날에 한번 오지게 풀렸었는데 그때 이후로 이제 안 풀렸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오르지가 않아. 왜? 로나겔이랑 특나무 때문에. 자, 이렇게 또 한번 백한양은 오지는 선박 하나를 손에 넣었습니다. 나중에 이 선박 타고 한번 쭉 달려보는 것까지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특장 라레였습니다. 보고 있니? 특장 라레야? 바다 밑은 따뜻하니? 너의 한을 내가 풀었어. 이제 울지 말고 성불하렴.
야, 근데 특장라레랑 이거 되게 잘 어울리는데요? 야, 이게 어울리는 선박이 있었네? 세로도 또 큰 거 두 개라서, 잘 어울리는데, 생각보다? 눈동자 두 개. 여러분! 눈, 입, 헐, 대박! 나중에 이거 조수까지 다 올린 다음에 속도 체크 영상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비운의 선박, 특장라레 대수술 성공.